오늘 본문의 말씀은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가 무엇인지, 또한 진리 가운데 굳게 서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복음의 진리를 위한 바울의 담대한 대면에 대해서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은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게바는 베드로를 말합니다. 즉 바울이 베드로를 공개적으로 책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베드로는 사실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아끼시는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기둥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주저하지 않고 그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처음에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며 교제했습니다. 율법의 음식 규례를 넘어서 복음 안에 하나 되는 것을 실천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에서 온 사람들, 즉 할례파 유대인들이 오자 베드로는 이를 두려워하여서 떠났다고 했습니다. 즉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의식을 관련하여서 사람들의 시선을 생각하여서 가식적인 행동을 했던 것이죠. 더 심각한 것은 바나바를 비롯한 다른 유대 그리스도인들까지 그의 외식에 유혹되어서 함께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의 이번 실수는 뭐냐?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인 실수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십사 절에서 지적하고 있는 것처럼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않았던 모습인 것입니다. 자, 베드로의 외식적인 행동의 모습, 마치 이방인 신자들이 유대인의 방식대로 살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즉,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복음의 핵심을 훼손하는 중대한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시겠습니까? 복음의 진리가 위협받을 때 바울처럼 담대하게 맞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가 누구이든 간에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는 담대하게 맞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부교역자 시절에 대천에서 사역을 할 때 그 대천의 목사님께서 초창기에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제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실천하기 위해 늘 애쓰고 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진리에 대해서는 일방통행, 그러나 목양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수용. 성도를 향한 목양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수용을 하고 얼마든지 귀와 마음을 열어서 듣되 진리에 대해서는 항상 일방통행 하시겠다는 그 목사님의 말씀이 아직도 제 가슴 속에 용솟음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때로는 세상의 상황과 나에게 처한 그 상황 속에 타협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복음의 진리가 흐트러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행위나 전통이나 이 외적인 것들이 믿음보다 중요하게 여겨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바울의 모습처럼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는 담대하게 일방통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게 됩니다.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의롭게 되는 것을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다. 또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다. 그리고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고 세 번이나 강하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우리를 의롭다 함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나는 의인이다라고 스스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냐는 말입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아무리 선한 행위를 많이 한다고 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결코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에 들어갈 사람은 세상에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의롭게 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것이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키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신칭의의 진리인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신학적 교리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신앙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귀한 은혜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행위로 의롭게 되려면 어떻습니까? 날마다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단 일 분 일 초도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늘 불편하고 늘 불안하고 두려웁니다. 왜냐하면 혹시 내가 죄를 범하진 않았을까? 내가 혹시 단 일 분 일 초라도 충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의롭다는 기준에 들려고 애쓰는 삶을 살았겠는가? 늘 그러한 강박관념 속에 살아가니 늘 마음이 불편하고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를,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어떻습니까? 나의 공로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의 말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의롭게 된 그 사실을 확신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구주로 확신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확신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이제 그렇게 됐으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즉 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과거적 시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옛사람은, 즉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제 죄와 율법 아래 정죄에서 온전히 해방된 사람이다. 이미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기서 끝을 내지 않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무엇이에요? 이미 옛사람은 죽어버렸고 내 안에 누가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산다. 즉 현재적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이니 내가 더 이상 나의 힘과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매일 아침 이 진리를 내가 새롭게 깨달으면서 이 진리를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심을 확신하며 오늘의 삶도 나아갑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나의 삶, 우리의 삶은 그날의 삶은 변화의 삶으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내 자신의 능력과 경험과 내 자신의 가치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더 능력 있는 힘찬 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에서는 강력하게 결론을 얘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자, 우리가 만약 행위로 의롭게 되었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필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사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려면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확신해야 됩니다. 내 스스로 쉽게 말하면 구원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으니 이를 그는 믿는 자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려 합니다. 이것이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구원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십자가 희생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이 놀라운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진리입니다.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무엇이 필요하다라고 말한다면, 그러한 복음의 진리를 왜곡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무리 그러한 말들이 걸싸해 보여도, 아무리 그 말들이 합당해 보인다 할지라도 단호하게 거짓하며 거부하며 복음의 진리를 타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처럼 바울이 보기에 베드로는 엄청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의 외식된 모습에 담대하게 나아가 복음의 진리를 선포했던 것처럼 늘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내 안에 살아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 뜻이 아닌, 내 생각이 아닌, 내 가치관이 아닌 오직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으로 나아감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속에 진리 안에 굳건히 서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